사이버 위협 정보 분석 공유 시스템. 최근 몇 년간 디지털 전환이 빨라지면서 랜섬웨어, 디도스, 해킹, 피싱 등 점점 지능 고도화되어가는 사이버 공격이 업종, 지역을 가리지 않고 광범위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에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는 사이버 공격의 신속한 침해 대응을 위해 정보 공유 플랫폼인 사이버 위협정보 분석 공유 시스템 C-TAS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현재 C-TAS에는 정보보안 기업뿐만 아니라 금융, IT 서비스 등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이 가입하여 위협 정보를 공유받고 있습니다. 기존 C-TAS는 웹 API를 통해 정보를 공유할 수 있고 C-TAS API를 이용한 정보 공유가 어려운 기업들을 위해 22년부터 개방형 C-TAS를 운영하여 위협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. 개방형 C-TAS는 홈페이지를 통해 책임자와 실무자를 구분하여 각 담당에 맞는 악성 코드, 악성 앱, 스미싱 등 위협 정보와 보안 공지, 분석 정보 등 각종 보안 관련 정보 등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실시간 상황 전파 체계를 통해 모바일 SNS로 사이버 긴급 공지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C-TAS 회원사들은 C-TAS에서 제공하는 위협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받아 위협 IP를 미리 탐지하고 차단하거나 혹은 악성 코드를 검출하는 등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. C-TAS 가입은 별도의 비용이 발생하지 않으며 개방형 C-TAS는 홈페이지를 통해 별도의 절차 없이 관리자의 가입 승인 후 서비스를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C-TAS API는 기업 회원은 누구나 가능하지만 API로 통한 양방향 공유 정책으로서 가입 전 상호 협의와 보안 서약서 제출이 필요합니다. 한국인터넷진흥원이 운영하는 사이버 위협정보 분석 공유 시스템 C-TAS. 기업들의 보안성 강화를 위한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.